양파를 작게 썰어줍니다. 끄트머리는 잘라주시고 새송이 버섯 또한 작게 썰어주세요. 감자도 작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팬에 재료를 다 옮긴 후에 기름을 넣고 볶아줍니다. 원래 소세지는 일정에는 없었는데 뭔가 허전하다 싶어 넣어줬습니다. 베이컨이 있다면 베이컨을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느 정도 볶아지면 밥을 2공기 넣어줍니다.
그리고 우유를 가득 재료가 잠기게끔 넣어주세요. 치킨 스톡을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저는 간이 좀 셀 것 같아서 절반 정도 넣었다가 간이 안 맞아서 나중에 추가로 넣어줬습니다. 후추도 팍팍팍 뿌려줍니다. 계속 계속 끓여줍니다. 넘칠 것 같으면 불을 약하게 줄여주시거나 휘저어주세요. 우유가 많이 졸여지고 밥알이 묵직해지는 느낌이 들 때까지 시간으로는 20-30분 정도 끓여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유가 줄어들고 밥알이 좀 커져서 위로 잘 보이죠? 저어보면 밥도 좀 무거워졌어요. 그럼 완성입니다.